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잘못됐다 이런 건 없죠? 네, 정답은 없습니다. 잘못된 것도 없고요. 다만 저도 그래요. 이렇게 유튜브 방송이 촬영하는데 제가 뭐 얼마나 잘나가지고 뭐 제 말이 정답이랍시고 하겠습니까? 상대방 말이 맞으면 제 말도 맞는 거죠. 근데 제가 생각하는 잘못됐다의 기준에서 좀 이걸 변환하면 이렇게 생각해요. 저는 좀 더 나은 방법이 있다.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해요. 좀 더 나은 방법. 제가 실력을 지금까지 늘려오기 위해서 계속 갈구하고 또 갈구하는 것은 지금 현재보다 좀 더 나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? 현재보다 좀 더 나은 방법. 지금 방법이 최고라고 생각하면 이것도 도태되게 돼 있어요, 결국은. 지금 이거보다 좀 더 나은 게 뭐가 있을까? 조금 더 나은 거. 이걸 자꾸 고민을 하다 보니까 네, 개선이 자꾸 되는 것 같아요. 처음에 발견하는 것도 어려운데 어느 정도 실력치까지는 금방 올라가는데 또 이 괜찮은 방법이 좀 상한선, max치가 없지만 max치에 딱 도, 도달하면 그 다음부터는 더 좋은 걸로 개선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긴 하는 것 같아요. 그런데도 해야 돼요.
네.
안 하면 멈춰요. 그리고 이제 멈춰 있는 게 사실 내 눈에는 안 보이지만 벽이 있다고 생각해요. 이제 벽에 부딪혀서 더 이상 못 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어느 순간 되면 일에 탁 부딪혀가지고 일이 딱 부딪혀가지고 못 넘어가요, 이거를. 그럼 고객도 없고 상담 실력도 줄어들고 아마 아무튼 이런 애로사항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이 벽을 앞에 가서 벽을 넘으려고 하지 않고 아, 저기 벽이 있구나 하고 미리 뛰어넘으려고 합니다. 이게 이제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. 마음가짐.